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사월 육일 에이치엘비 식구들 종목을 어, 보겠는데요. 어, 에이치엘비는 현재 수급의 불균형, 그리고 시장은 현재 제약바이오방의 조정으로 이어지는 가운데 여전히 스키장의 A코스처럼 이렇게 우하방으로 아직 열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하방에 경직된 그러한 모습, 바닥권이 확인이 안 돼서 여전히 오늘 또 진입해 볼까 하다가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이번 주 금요일, 이제 삼 거래일 남았는데, 아, 그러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좀 더 더 줄어들어야 되겠고, 에이치엘비는 삼만 오천삼백오십 원이라고 한다면, 어, 무중전에 칠만 원, 칠만 원 정도, 칠만 오, 뭐 오천 원 정도가 이렇게 되나요? 음, 칠만 육백 원 정도가 되겠네요. 어쨌든 그 정도 가격이라고 한다면 싼 가격인데, 일단 수급 상황으로 안정이 되고, 어, 매도세보다는 매수세와의 균형을 잡힌 그러한 기간 조정의 흐름이 나와야, 어, 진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역시나 마찬가지지요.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좀 더 더 가파르게 하락의 폭, 에, 강도가 이렇게 더 세지는 모습입니다. 아, 오늘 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이 점 칠 퍼센트, 에이치엘비 제약까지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이렇게 급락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은 에이치엘비의 수급 상황을 보게 되면, 어, 프로그램으로 삼만 주 정도를 또 매도한 모습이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십칠만 주를 매도한 상황, 그리고 에이치엘비 제약에 있어서는, 어, 프로그램은 육천칠백 주가 들어온 모습입니다. 어, 수급 상황을 정확하게 더 들여다보면 에이치엘비 제약은 외국인이 만 이천 주가 들어온 모습, 어제는 십삼만 주가 매도했죠. 어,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오늘 십육만 주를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프로그램은 외국인으로 그럼 잡히겠네요. 에이치엘비 역시나 어제는 십일만 주가 들어왔는데 오늘은 이만 주 정도, 어, 많이 매수하고 적게 매도하는 형국이고요. 어, 기관 투자가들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매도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그와 같은 모습이죠. 어, 기관 투자가는 연일 매도하고, 어, 외국인은 산물량보다는 더 판물량이 좀 더 많은 모습을 현재 사월 일일부터 보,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무상증자 전후로 본다면 칠만 원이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이만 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과연 어디에서 거래량이 줄고 균형을 잡힐까 하는 것은 아직은 시장을 더 들여다봐야 하겠고요. 음, 주가가 떨어지는 것이 기업적인 큰 문제는 아닙니다. 전반적인 이 에이치엘비만이 아니라 에이치엘비는 보다 더 기존보다도 두 배 이상의 물량이, 유동 물량이 많아지는 것이죠. 어, 거기에다가 제약바이오 업황까지 현재 시장 상황은 어, 제, 어, 제약바이오 조정 장세에 이렇게 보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수급은 들어오지 않고 물량은, 유동 물량은 풍부하고, 어, 따라서 가격 조정은 좀 더 지금 하방으로 진행 중에 있다는 정도. 이런 상황에서는, 어, 견디기 힘드신 분들은, 어, 잠시, 음, 장을 보지 않는 것도 좋습니다. 자꾸 들여다보면 손절을 하게 되고 두려움에 떨고, 어, 그러한 답답하고 이러한 상황이죠. 물론 반드시 현금 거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시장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 신용을 쓰게 되면은 자칫 이와 같은 상황이 돌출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길 반대 매매가 있기 때문에 현금 계좌를 꼭 권해드리고요. 현재는 어쨌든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이다. 아, 기업적인 문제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죠. 저점 공략 서서히 고점 만 오천 원, 생명과학은 만 오천 원에서 현재 만 칠백 원까지 하락을 했고요. 음, 에이치엘비는 만 사만 오천 원에서 현재 만 원 정도 가격 조정이 나온 상황입니다. 어, 조금 더 진행이 되는 걸로 봐고요. 어, 내일이나 모레 정도라고 한다면, 예, 기술적으로 봐도 바닥권에 진입을 하는데, 어, 기간 조정을 거칠지 그러한, 어, 거래량도 이렇게 면밀하게 들여다봐야 할 거고요. 어, 현재로서는, 어, 너무 수급도 그렇고, 어, 시장 상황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부동산을 또 투자를 매각을 해서 삼십오억 원의 현금화했다라고 오늘 밝혔네요. 어, 서울시 구로구 소재에 있는 곳에 삼십사억 오천육백만 원의 매각을 해서, 어, 삼십억 원의 현금을 어, 지출을 했고, 시세 차익은 사, 오, 사 점 오억 원, 어, 사억 오천만 원 정도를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 대략 이 년 정도의 투자 기간을 두고서, 음, 사억 원대의 시세 차익을 내고요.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 현재 현금의 유동성은 천육백억 원의 풍부한 임상자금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는, 어, 충분한 자금이 확보되어 있는 상황. 어, 부동, 그 상, 매각에 대한 부분은 부동산 가격 상승에 따라 매각 차익을 거둘 수 있어 매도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부동산 투기 이런 거보다도 기업적인 내용에서 어느 정도 의미 있게 결과물을 내줘야 되겠죠. 주주분들이 바라고 하는 건 그런 것이죠. 어, 이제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삼월 주주총회도 멈추었고 이제, 에, 봄바람도 불고 현재는, 어, 사월이 들어오면서 이 앞전에 이러한 것들은, 어, 사월 일일에 에, 무증 물량이 들어오면서 수급 불균형 어느 정도 예상은 좀, 음, 유연하게 열어두었지만 이렇게 시장까지 맞물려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상황에 매일 이 퍼센트 정도 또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삼, 이, 삼, 사 퍼센트 정도 지속적으로 하락을 보이고 있어서 내일도 아직은 여전히 우하방향으로 열려져 있다. 큰 이슈가 없는 한 말입니다. 따라서 조금 더, 어, 기다리셔야 한다는 말씀밖에 드릴 말이 없네요. 어, 저도 저점 공략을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아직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그럼에도 최근 에이치엘비 제약, 어, 에이치엘비제약 장기 지속형 주사제 생산기술 적용, 또 에이치엘비의 그러한 항서제약의 로열티 등 여러가지 업황은 상당히 좋은데 현재의 주가의 모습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분봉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면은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에이치엘비를 보게 되면 사만 오천 원에서 지속적으로 우하향이 되는 모습을 해서 이와 같은 횡보 자리가 정도 나와야 어느 정도의, 에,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는 여기가 돌파하기 어려웠던 자리여서, 어, 여기에서 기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이 정도, 즉 삼만 오천 원 정도 에이치엘비요. 삼만 오천 원 정도에서는, 어, 바램이지만 어느 정도 하방 경직이 되고, 어, 시장 상황도 조금 제약바이오 업황이 좋아져서 이렇게 기간 조정을 거쳐서 제자리를 찾아갔으면 할지 시장은 내일부터 좀 자세히 더 들여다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역시 마찬가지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게 되면 이곳이었었던 것이죠. 아, 상승을 하다가 하방을 하락을 해서 여기에서 딛고서 올라온 모습이죠. 이곳에서 정도의 생명과학은 만 이천 원 정도에서 멈춰질지 않을까, 이곳에서 말입니다. 어, 그러나 이곳에 여지없이 뚫고 내려가서 수급이 상당히 약한 것을 확인했어요. 이제 이곳 만 칠백오십 원인데 생명과학은, 어, 만 원까지를 가격 조정이 나오게 될지, 어, 내일 또 흐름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번 주 삼 거래일 정도 남았죠. 어, 시장이 조금 좋지 않은 상황에, 어, 많이 힘들어하는 뭐, 음, 주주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시장을 좀 더 바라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중장기적으로는 기대감이 어느 정도 있는데 현재는 지속적으로 너무 흘러내리고 있기에 뭐라고 드릴, 어, 위로의 말씀을 찾기가 어렵네요. 어쨌든 잘, 어, 들여다보시고 이번 한 주 정도는 주말 정도 종가 무렵 정도만 가격을 확인하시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어, 힘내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가볍게 마치겠습니다. 오늘 애 많이 쓰셨습니다.